죽기 전에 유럽 여행 가는 게 꿈인데, 아 진짜 참, 시간이 있으면 돈이 없고 돈이 있으면 시간이 없고 지금은 돈도 없고 시간도 없네요. 죽기 전에 갈 수 있을까? 아 근데 좀, 응? 어릴 때 가야 내가 좀 그게 대학교 때 유럽 여행을 안 간 게 너무 후회돼. 좀 대학교 때 갔어야지 할인도 많이 받고 또 뭔가 그 학생 때 가야 좀 약간 느낄 수 있는 뭔가 그런 것도 있고 체력도 좀 그렇고 그런데 대학교 때 못 간 게 너무 후회된다. 님은 타국의 유적을 보는 게 좋으신가요? 아니면 다른 나라의 분위기 같은 걸 좋아하시나요? 그냥 둘 다. 그냥 미술관도 많이 가보고 싶고 유적지도 많이 보고 싶고 그냥 뭔가 그냥 하여간 그냥 유럽에 대한 로망이 있어. 뭐 영화에 나왔던 장소에도 가보고 싶고. <laughs> 다시 대학을 가라고요? 그러니까 뭐 막 진짜 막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여기 가서 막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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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은 너무 여유가 없으니까 진짜 한 1년 정도 이렇게 천천히 돌아보고 싶은데 진짜 그거는 너무 힘든 일이어가지고 사실 한 달도 사실 좀 힘든 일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한 달이라도 가보고 싶은데 한 달만 다녀왔으면 좋겠어. 1년은 솔직히 너무 무리일 것 같고 1년은 돌아다니다가 큰일이 날 것 같고 한 달 정도 갔다 오고 싶은데 만약에 내가 방송을 하는데 여행을 간다면 꼭 가서 방송을 키겠지. 여러분 여기는 스위스예요. 여러분 저 지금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있어요. 이런 거. <laughs> 나는 스위스에 가서 스카이다이빙 하는 게 그게 나의 목표예요. 죽기 전에 스위스에 가서 스카이다이빙 하는 거. 거기서 방송을 켜고 <laughs> 이렇게 생생하죠? 이런 거. <laughs> 모르겠어. 그냥 하여간 스카이다이빙은 꼭 하고 싶어. 스카이다이빙은 무조건 진짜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어요. 아이언맨 슈트는 너무 좋죠. <laughs> 죽기 전에 나오면 입어보고 싶네요.